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엑세스바이오를 리뷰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 현재 시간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일 오후 두 시 사십육 분이고요. 종목 코드는 구오공일삼공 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이 엑세스바이오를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저의 영상하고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부분이 상당히 일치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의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기술적인 분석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상황에 변동이 있게 되면 거기에 맞춰서 저희 판단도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양해의 말씀 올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건 이제 엑세스바이오의 차트인데요. 이때 이제 굉장히 큰 폭으로 이제 코로나 반응을 해가지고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브라질이나 호주에서 이제 사용 승인, 이제 진단키트 사용 승인을 받으면서 상승 모멘텀이 계속 이제 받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게 너무 많이 올랐어요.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올랐고, 그리고 이때쯤에는 순환장매였거든요. 이제 구월에서 한 시월까지는 진단키트가 좀 많이 먹어주던 그런 때고, 그 다음 한 시월에서 삼월까지는 이제 백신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저기 그 비트코인 이렇게 가고, 사월쯤엔 다시 이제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이제 먹어가지고 델타 변이 바이러스 관련 종목이 더 다시 올라, 백신이라든지 뭐 이제 진단키트라든지 뭐 이런 종목들이 다 같이 오르는 이제 그런 장을 연출을 했는데, 요때 한번 쫙 올라주고, 어, 시월부터 저기 삼, 사월까지는 이제 코로나가 이제 백신이 만, 성공적으로 이제 보급이 되고 이제 정말로 종식이 되려고 하는 그런 상황으로 또 이제 나와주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백신이 많이 보급되다 보니까 진단키트가 많이 필요가 없어지는 거 아니냐, 이런 이제 시장의 어떤 기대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흘러내려갔다, 이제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거든요. 네, 그랬다가 요때 이제 갑자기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터지게 되면서 이렇게 이제 상황이 급반전이 됩니다. 원래는 이제 백신이 많이 보급이 되다 보니까 코로나가 다 잡히려고 하는 그런 상황으로 연출되는 듯 하다가 델타 변이, 변이 바이러스가 터지고, 그리고 기존의 백신들이 델타 변이 바이러스에는 그다지 이제 백신 효과가 없을지도 모른다, 다시 새롭게 백신을 만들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까지 이제 나오던 그런 시기여가지고 엑세스바이오의 진단키트에 대한 어떤 그런 수급이 굉장히 많이 쏠리는 모습을 보여줬고, 실제로 요때 기대, 요때 이제 어 이제 진단키트 많이 사용 안 되겠다라는 그런 판단과는 다르게 지금 역대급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었어요. 요때 이제 한 천육백억 정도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 분기 때는 오히려 델타가 있으니까 더 올라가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식으로 산 건데, 어, 이 분기 실적이 나왔어요. 예, 적자가 나오니까 이제 갑자기 무슨 말이냐 하면서 이제 하한가가 나온 건데, 저는 이 엑세스바이오의 이 하한가가 좀 너무 과도하게 예민한 거 아닌가. 과도한 예민함이라고 보고 싶어요. 저는 과도한 예민함. 왜냐면은 물론 이제 적자를 보여주긴 했어요, 엑세스바이오가. 그렇지만 여전히 상반기 실적으로 봤을 때는 천사백억의 흑자를 만들어내는 어떤 그런 상반기에는 천사백억 흑자를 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천이십 년에 잘 나간다 잘 나간다 할 때도 영업이익이 육백팔십칠억이었는데 상반기에만 천사백억이었다고요. 어마어마한 상승이잖아요. 기존의 엑세스바이오가 쳐다도 못 볼 그런 실적을 만들어냈다고요. 그래서 이 하한가를 만들어낸 건 조금 어불성설이 아닌가. 그리고 지금 이제 일, 일, 이 분기 때 사놨던 그런 진단키트가 다 이제 소모가 되면 여전히 방역은 할 거고, 그리고 또 이제 뭐 델타만 있겠습니까? 뭐 이제 다른 변이 바이러스도 계속 나올 거 아닙니까? 거기에 대해서도 이제 진단키트가 이제 비축분이 필, 이제 동, 다 이제 속칭 말하는 고갈이 되면 다시금 엑세스바이오의 진단키트를 살 수밖에 없죠. 엑세스바이오의 진단키트는 탈모약으로 따지면은 프로페시아예요. 그러니까 이제 거의 원류, 원류 대접을 받아주는 이제 그런 진단키트이기 때문에 신뢰도가 굉장히 높고, 예. 한편으로는 좀 아쉬운 게 있다면 제가 요 일 분기, 이 분기 거 안 갈아 끼우고 일 분기 것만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이 분기 거는 적자가 났기 때문에 그냥 사실상 안 봐도 돼요. 그냥 재무제표 구조에서 이제 흑자 낸 거가 이제 요거기 때문에 요걸 보면은 본국내가 이제 미국이에요. 예, 미국에서만 일억 사, 일억 구천사백만 불의 흑자를 냈단 말이에요. 아예 흑자란다. 저그 매출을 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미국이 만약에 더 이상 진단키트가 필요 없다라고 한다면 그대로 다 나가리 되는 거죠. 지금 그 상황이 된 거예요. 적자는. 휴마시스랑은 상황이 다르죠. 휴마시스는 어, 매출 판매처가 굉장히 여러 군데이다 보니까 물론 똑같이 진단키트 만들어 파는 회사긴 해도 그 국가가 영위하는 국가가 여러 국가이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좀 리스크 조절이 됐어요. 흑자가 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엑세스바이오도 미국만 볼 게 아니라 다른 나라에도 좀 수출을 해서 좀 판매를 할 필요가 있다. 물론 이제 회사 차원에서 워낙에 이, 이 상황이 자기네들이 회사를 창업하고 난 이후로요, 최고의 어떤 이익이었다라고 봐요. 그러니까 사막에서 홍수 나는 것처럼 사막에서 홍수 한번 나면은 대응 안 되잖아요. 솔직히 뭐 그 전에 뭐 홍수가, 홍수가 많이 나오거나 뭐 이제 그런 지역에서는 방어가 잘 되는데 갑자기 생뚱맞게 사막에서 비 엄청 와가지고 홍수 나면은 대응 못 하지 않습니까? 예, 그런 느낌으로 이제 보시면 돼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 검색창에, 어, 이렇게 에이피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면, 어, 이렇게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자, 이렇게 초록, 초록색으로 이제 불이 라이브 깜빡깜빡 들어오는 여기 무료 추천 종목 밑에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 클릭을 하시면, 어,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두세 종목씩 이렇게, 어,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어, 클릭을 해보시면, 어, 실시간으로 이렇게 댓글 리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자, 가볍게 한 번씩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공지사항도 참조를 하시고, 어, 자, 이렇게 전일 미시황 분석으로 이렇게 하루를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밤 사이에 미국이 뭐 상승을 하였는지 하락을 하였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쭉쭉 보시면 사-, 장시작 삼십 분 전, 그리고 장시작 오 분 전, 그리고 이렇게 장을 개장과 동시에 뭐 풍산홀딩스, 그리고 세론오토모티브, 그리고 부강산업까지 이렇게 세 종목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또 이렇게 댓글 리딩을 계속적으로 해드리고, 어, 세 종목 모두 수익을 내었고요. 어, 그 상승 이유, 매수 추천 이유, 여기에 대해서도 좀 공부를 하고 좀 참조를 해보시라는 뜻에서, 뜻에서 그 이유도 설명을 드리니까 이렇게 쭉쭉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장이 마감하게 되면은, 음, 장이 마감하게 되면은 이렇게 결산을 하게 되고, 이제 수익률이 사실 중요하겠죠. 뭐, 어, 이렇게 전반적으로 빨간 불이죠. 어, 중요한 것은 이 파란불입니다. 파란불, 손절. 어, 주식 시장에서 확률 백 퍼센트라는 것은 없습니다. 이건 명백한 사실이고, 결국은 확률 싸움 하는 거라는 건 누구나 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확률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그 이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느냐. 어, 그리고 우리가 매수를 딱 했어요. 상승할 것 같아서 예, 매수를 했는데, 어, 예상과 다르게 흘러갈 때 손절을 짧게 끊어낼 수 있느냐, 이것이 바로 단타매매의 핵심이겠죠. 수익은 크게 크게 내고 손절은 이렇게 육 퍼센트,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삼 퍼센트 이렇게 짧게 끊어내서 누적 수익으로 차곡차곡 쌓아, 쌓아 올라가는 것이 바로 단타매매의 핵심이다. 어, 그래서 뭐 한방 투자, 비자발적 장기 투자하지 마시고 이렇게 에이피 투자 무료 추천 종목, 어, 무료로 추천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참조를 해보시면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어, 테마주 검색기가 있어요. 이렇게 테마주 검색기 들어오시면 뭐 어, 이렇게 안드로이드 버전과 아이폰 그리고 피씨에서도 다운을 받으실 수 있고요. 어, 한눈에 빠르게 단번에 어, 시장에 이제 관심 종목들을 테마주를 이렇게 분석을 해드리는데, 주식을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입문자들 같은 경우에는 뭐 항공주 하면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뭐 제주항공 요 정도는 알겠지만, 뭐 메타버스 관련주 하면 맥스트, 엠게임, 자이언트 스텝 이런 게 바로바로 안 나올 수 있죠. 이 정도는 사실 기본입니다. 내가 이 정도도 모르고 투자를 한다라고 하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나는 이런 거 잘 모른다 하시는 분들은 테마주 검색기를 다운받으셔서 어, 참조해 보시고 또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요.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